안녕하세요. 오늘은 이팝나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이팝나무는 대한민국 및 동아시아에서 자생합니다. 일본, 중국, 타이완, 대만 등에 분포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의 주요 분포지는 전라도, 경상도 등 남부지방이며 해안을 따라서는 서쪽으로는 인천까지, 동쪽으로는 포항까지 분포합니다. 하지만 옮겨 심을 경우 중부 내륙에서도 잘 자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매우 흔하지만 세계적으로는 희귀종으로 꼽힐 정도로 보기 힘든 나무입니다. 일본과 중국에서는 멸종위기 식물로 등록해 놓을 만큼 귀한 나무입니다. 한국은 인공증식에 성공해 가로수에 심을 정도로 이팝나무가 너무나 흔해졌지만 세계적으로 희귀한지라 한국에서도 국외 반출 승인 대상 생물 자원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팝나무 및 이팝나무 군락지 10개가 천연기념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다가오는 이팝나무 계절에 한번 여행해보면 어떨까요? 아름다운 이팝나무를 멀리서 바라보면 이 귀한 나무가 한국에서 잘 자라주어 고마울 따름입니다. 여름이 시작되는 이파의 꽃이 핀다고 하여 이팝나무라 불릴 수 있고, 혹은 하얀 나무꽃이 순쌀밥을 닮았다 하여 이팝나무라 부른다고 전해옵니다. 높이는 20m, 지름은 70cm 정도로 자랍니다. 나무 껍질은 짙은 회색을 띠고 있습니다. 잎은 마주나고 타원형, 난형, 난상타원형 또는 도란형이며 잎끝은 뾰족하거나 둔하고 밑은 넓게 뾰족하거나 둥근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꽃은 5월에서 6월에 개화하는데 백색을 띠며 꽃차례는 세 가지에 달립니다. 열매는 타원형이고 9월에서 11월에 검은 보라색으로 익습니다.
이팝나무의 잎과 열매에는 다양한 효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팝나무에 있는 섬유질, 칼륨 및 비타민C는 심혈관 기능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많은 양의 항산화제, 셀레늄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노화 방지에 좋습니다. 실제로 이팝나무 잎 추출물에서 주름 개선 효과 및 화장품 안전성을 확인하여 기능성을 가지는 화장품 제조 원료로 개발 가능성이 확인되었습니다. 이팝나무가 미용의 목적으로도 활용될 것을 기대해 봅니다. 또한 이팝나무 열매는 스트레스 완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신체 통증 및 정신적 과민성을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면역력을 강화하고 간 기능에 도움을 준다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일상에서의 이팝나무는 공해와 병충해에 강하여 가로수로도 심고 또한 꽃이 아름답고 관리가 쉽고 성장이 더뎌 정원수로도 많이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재는 가구를 만드는 데에도 활용됩니다. 지금까지 이팝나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자세하게 알아보시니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이팝나무를 볼 때마다 아름다움과 매력을 더 느끼고 싶지 않으신가요? 오늘도 이 영상을 통해 일상의 작은 기쁨을 느끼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